오십 대가 되어 깨달은 가장 뼈아픈 진실은 모든 사람의 친구는 결국 그 누구의 친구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비워내야 비로소 채워집니다. 안녕하세요. 삶의 핵심을 읽다 포인트 페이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당신에게 친구는 지금 어떤 의미인가요? 젊은 날 우리는 인맥이라는 이름으로 참 많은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내 편이 많다는 것이 힘이었고 또 자랑이었습니다. 밤늦도록 이어지는 술자리, 주말마다 빼곡했던 경조사들, 어쩌면 그것이 내가 잘 살고 있다는 증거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를 넘어서면서부터는 이 친구라는 단어가 예전처럼 마냥 따뜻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언제부턴가 만나고 돌아오는 길이 왠지 허무하고 울리는 전화벨이 반갑기보다 아, 또 하는 부담으로 다가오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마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아, 내 얘긴데 하고 공감하실 겁니다. 내가 왜 이렇게 변했을까? 내가 너무 냉정해졌나? 나만 이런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를 탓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은 당신이 냉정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의 그릇이 달라졌다는 아주 자연스러운 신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이십 대처럼 더 많은 친구를 사귀는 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오십 대 이후에 남은 삶을 더 풍요롭게 그리고 나답게 살기 위해 어떤 관계를 비워내야 하는지에 대한 다소 뼈아프지만 꼭 필요한 관계 정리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에너지의 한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십 년 지기 친구가 있습니다. 전화벨 소리에 그 친구 이름만 뜨면 반가움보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아, 오늘은 또 무슨 힘든 일이 있나? 얼마나 들어줘야 하나? 그 친구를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젊은 날 나 역시 그에게 의지했고 그 친구도 나의 가장 힘든 시절을 곁에서 묵묵히 지켜주었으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 이젠 버겁습니다. 밤을 새워 친구의 하소연을 들어줄 체력도 나와 맞지 않는 사람과도 기꺼이 어울려줄 감정의 여유도 오십 대가 된 나에겐 더 이상 예전처럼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그 에너지를 회사와 가족, 그리고 하루하루 버텨내는 나 자신에게 쓰는 것만으로도 벅찹니다. 그런데 여전히 나의 에너지를 일방적으로 갉아먹는 관계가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자신의 불행을 전시하고 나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으며 대화가 끝나면 기쁨이 아니라 왠지 모를 피로감만 남기는 관계. 젊을 때는 그것을 우정이란 이름으로 참아냈지만 오십 대의 우리에게 그것은 더 이상 우정이 아닙니다. 그저 오래된 습관이자 버거운 감정 노동일 뿐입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감정의 효율을 따지기 시작했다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증거입니다. 남은 나의 소중한 에너지를 더 이상 의미 없는 곳에 낭비할 수 없다는 것을, 그렇게 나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우리는 우리 자신 외에는 아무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참 차갑게 들리죠. 하지만 이것은 오십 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이해되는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뼈아픈 진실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지금의 나와 더 이상 결이 맞지 않는 관계들입니다. 얼마 전 정말 오랜만에 동창회에 다녀왔습니다. 처음 십 분은 반가웠습니다. 얼굴 좋아졌네. 그때 기억나? 하지만 한 시간이 지나자 이야기는 이십 년 전 군대 얘기, 젊은 시절의 무용담에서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나는 미래의 건강과 현재의 삶, 또 요즘 읽고 있는 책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 친구들은 여전히 과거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모임에 다녀오면 즐거웠던 추억에 잠시 기쁘지만 집에 돌아오는 길에는 왠지 모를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그 관계는 나를 자꾸 과거에만 묶어두기 때문입니다. 그 관계는 소중한 추억일 뿐 나의 현재가 아닙니다. 더 곤란한 관계도 있죠. 명절에 만난 옛 친구가 반갑게 웃으며 묻습니다. 너네 애들 대학 어디 갔니? 집은 평수 좀 늘렸어? 그 질문에는 순수한 궁금증이 아니라 나와 비교하려는 날카로운 칼날이 숨어 있습니다. 은연중에 나의 성공을 질투하고 나의 실패에 안도하는 친구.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등급을 확인하는 관계. 그것은 불안이지 우정이 아닙니다. 사실 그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 친구들은 단지 나라는 거울을 통해 자신의 불안을 확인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 만남은 서로의 에너지를 갉아먹을 뿐입니다.
관계를 정리한다는 것, 참 배신하는 것 같고 냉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썩은 가지를 쳐내야 비로소 남은 나무가 그리고 나 자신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공격이 아니라 남은 삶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명하고 단호한 자기 보호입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관계를 비워내면 무엇이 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이 남을까봐 두려워합니다. 시끄럽던 전화벨이 울리지 않고 주말에 약속이 사라진 텅 빈 방에 홀로 남겨질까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주하는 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입니다. 아니, 더 쉽게 말해보죠. 외로움은 텅 빈 방에서 불안을 느끼는 것이고 고독은 텅 빈 방에서 평화를 찾는 것입니다. 의무적인 만남, 속마음은 뺀 채 겉도는 이야기들이 사라진 그 빈자리에 우리는 비로소 진짜를 채울 공간을 얻게 됩니다. 첫째, 나 자신과 깊이 대화할 시간을 되찾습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남은 삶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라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고독은 더 이상 외로움이 아니라 나 자신과 가장 친밀해지는 충만한 시간입니다. 둘째, 비로소 진짜 내 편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의 숫자는 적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십 분간 말없이 함께 차를 마셔도 어색하지 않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소수의 사람들에게 비로소 우리의 진짜 에너지를 쏟을 수 있게 됩니다. 오십 대의 인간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높은 곳에 오르려면 혼자 가야 한다고 말했죠. 오십 대의 우리는 이제 삶의 높은 곳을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 애쓰는 것은 결국 그 누구와도 깊어질 수 없다는 뜻입니다. 비워내야 비로소 채워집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복잡한 하루의 끝에 당신에게 조용한 위로와 단단한 힘이 되길 바랍니다. 삶의 핵심을 읽다 포인트 페이지입니다.